코로나19 사태에도 방문객들이 찾아오고 있는 경기도 여주시 명성황후 생가입니다. 경기도는 1999년 명성황후시의 100주년을 맞아 여주 능현리 명성황후 생가를 4억 원의 예산을 들여 복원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다음에는 5억 5천만 원을 들여 기념관을 건립하고 주차장 등 주변 기반시설을 완비, 관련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경기도는 명성황후의 명복을 빌고 국권회복 의식과 민족의 자주성을 일깨우며 후손들의 역사의식을 높이는 계기로 삼기 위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 행정뉴스가 취재한 명성황후 생가는 목조 건물이 관리 부실로 지난해 9월부터 보수공사에 들어가 출입이 통제되고 있습니다. 명성황후 생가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실망했다면서 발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도로부터 예산을 받아가지고 이 생가가 제일 먼저 복원이 됐고, 이제 1차, 2차, 3차로 해서 지금 여기가 활성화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도 저기 기와장에 물도 새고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계속 시정을 하는데도 이게 안 돼가지고 결국은 저 안채를 이제 지붕을 변화 보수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명성황후 생가를 오는 분들은 저거 생가를 보기 위해서 오는데 지금 이걸 겨울에 공사를 해놓고 이렇게 그냥 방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왔던 사람들이 생가도 구경도 못하고 그냥 빙빙 돌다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안일한 공사를 이렇게 경기도에서 하는지 여주시에서 하는지는 모르지만 정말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공사기간도 이게 뭡니까? 내년 12월 26일 그래 개화장 밑장 올리는 게 그래 1년이 넘도록 한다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에?
경기도 여주시 문화재 보수 담당자는 지붕과 일부 목조들이 낡아 2차 보수공사를 고중을 받으며 복원하는 과정이 길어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명성황후 생가는 태어나서 8살 때까지 살던 집으로서 1973년 경기도의 유형문화재 제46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한편 명성황후 추모사업회는 명성황후 시해는 범인의 자손이 개인 자격으로 사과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은 아니라며 일본 정부에 의해 저질러진 일이니만큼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